전원생활의 시작, 밀양 당근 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밀양시 무안면에 있는 전원주택입니다. 텃밭 있고 마당 있고 조용한 집을 찾고 계셨나요? 마을과 조금 떨어진 산자락 아래 조용하고 독립적인 입지의 주택 한 채를 소개합니다. 이곳은 서밀양 IC에서 10분, 밀양 IC에서 20분이면 올 수 있는 곳입니다. 마을과 약간 떨어져 있어 프라이빗한 환경이 장점이에요. 사람들과 부딪히는 게 싫지만 외지고 무서운 게 싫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. 텃밭과 주택과는 단차를 두어 조망권을 확보해두었어요. 정원은 적당한 크기로 잔디와 조경수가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. 주택은 2층으로 되어 있고 2층 테라스에서는 시원한 조망을 보실 수 있어요. 아쉽지만 오늘은 2층은 손님이 계셔 촬영을 못했어요. 현장에 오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. 내부는 전체적으로 따뜻한 톤으로 되어 있어요. 이 집은 거실 뿐만 아니라 주방에서도 바깥 풍경을 보실 수 있도록 설계하셨어요. 어디서든 마당 전경이 보이고 해도 잘 드니 밝고 따뜻한 집이겠죠?
넓은 선룸은 주방, 창고, 마당으로 연결되어 있어 활용도가 만점입니다. 정리해드릴게요. 보전관리지역으로 토지면적 200평, 연면적 27평입니다. 서밀양 IC와 가까운 곳에 위치한 이 주택의 금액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편안하고 조용한 곳을 원하신다면 이곳을 추천드려요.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